안녕하세요. 핏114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가슴에 대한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탄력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어서 배운 대로 열심히 하셔서 몸짱에 도전해 보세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Decline Barbell Bench Press 동작이 되겠습니다. Decline, 아래쪽 경사를 둔 벤치에서 벤치프레스를 실시하는 거죠. 역시 decline 벤치, 뒤로 경사진 형태의 벤치를 만들어 주시고 팔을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리시고 overhand grip으로 바벨을 잡습니다. 바벨을 잡으신 팔을 곧게 펴면서 가슴 하단으로 수직으로 바벨을 들어 올려서 이제 벤치프레스를 시도하시는 거죠. 역시 이 운동은 가슴 하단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가슴 아래쪽을 발달시키는 운동 형태가 되겠습니다. 가슴도 상단, 중부, 하단 이렇게 상중하 나누어지기 때문에 가슴의 하단 부분을 발달시키는 운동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가슴 하단은 사실 눈에 두드러지진 않지만 이쪽에 자극을 줘서 운동을 해줌으로써 가슴 전체를 더 탄력 있게, 더 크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와우, 오늘 힘드셨죠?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파이팅!